하와이케이알 뉴스입니다. 데이비드 이게 주지사가 관광객들에게 지금은 여행하기에 좋은 시기가 아니라며 하와이 방문을 자제해 줄 것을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최근 하와이에서는 하루 코로나 확진자가 최대 1000명을 넘어서는 등 대유행을 다시 맞고 있습니다. 7월 8일 백신 여권 발급 대상을 미 본토로 확대하면서 미국인들이 대거 하와이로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7월에는 90만 명이 넘는 여행객이 하와이를 방문했습니다. 대부분 미 본토 여행객입니다. 이는 코로나 사태 이전보다 더 많은 숫자입니다. 해외여행이 자유롭지 않으면서 미국인들이 휴양지인 하와이로 몰려온 것입니다. 하와이 정부는 입국 전 코로나 검사 의무화를 폐지하고 백신을 맞은 여행객은 자가 격리 없이 하와이 입국을 허용했습니다. 그 결과 7월 중순부터 하와이에서 델타 변이가 빠르게 확산하고 하루 확진자가 역대 최다를 기록하는 등 연일 코로나 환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자 하와이 주지사는 뒤늦게 사적 모임 인원을 다시 제한하고 대규모 행사도 취소토록 했습니다. 그러나 하와이 지역 사회의 델타 변이가 이미 확산된 상황이라 정부의 대처가 너무 늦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의료 전문가들은 입국 전 코로나 검사 의무화를 다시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정부는 백신 여권 제도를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하와이에서 완치자와 사망자를 제외한 실질 감염자 수가 한 달 사이 1만 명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병실도 코로나 입원 환자로 가득 차고 있습니다. 하와이 주지사는 코로나 확산세가 심상치 않자 결국 여행객들에게 하와이로 오지 말라는 당부의 메시지를 내놓았습니다. 지난해 초 코로나 사태 초기 이후 1년 반 만에 다시 나온 공개 메시지입니다. 주지사는 현재 하와이는 코로나 위기 상황이라며 식당도 50%만 수용 가능하고 모임도 제한되기 때문에 지금은 하와이로 여행 올 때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하와이 주민들은 입국 방역 조치부터 강화하라며 정부의 늑장 대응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와이케이알 뉴스였습니다.